안녕하세요. 교육 담당자 유진쌤입니다. 오늘은 소방공무원 되는 법에 대해 알아보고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소방학 학위를 취득하는 방법까지 살펴보려 합니다. 소방 관련 학사학위를 취득하실 경우 소방직 특채 조건에도 충족될 수 있어서 소방공무원이나 관련 전문가로 나아가길 희망하는 분들께서 학위 취득 과정에 도전하고 계십니다. 소방공무원의 지원 전형은 보통 공채와 특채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러나 공채 전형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조건 없이 지원이 가능해서 매년 경쟁률이 치열한 편입니다. 이에 최근에는 특채를 준비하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으나 특채의 경우에도 일정한 자격, 학력 등이 충족되셔야 지원이 가능해요. 우선 기본적인 응시 자격으로는 응시 연령 십팔 세 이상 사십 세 미만을, 그리고 제일 종 운전면허 보통 또는 대형 면허를 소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필기시험과 체력검사까지도 통과해 주셔야 하고요. 특히나 학력 부분에 있어서도 고등학교의 소방학과를 졸업한 사람 또는 소방전공의 전문 내졸 이상, 사 년제 대학 소방 관련 학과 재학 중이거나 소방청장이 정하는 소방 관련 과목 사십오 학점 이상을 이수해야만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력을 필요로 하기에 관련 학과나 전공을 하지 않으셨다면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소방학 학위를 취득하여 조건을 충족하고 계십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고 있는 온라인 국가평생교육 제도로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라면 누구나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도는 학년제가 아닌 학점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나에게 필요한 학점을 이수하신다면 취득까지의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자격증이나 학력 개선의 목적으로 많이 활용해주고 계시기도 합니다. 학점은행제 학사학위에 필요한 학점은 총 백사십 학점인데요. 먼저 고등학교 졸업자이시라면 전공 육십 학점, 교양 삼십 학점, 일반 오십 학점을 구성한 총 백사십 학점을 이수해주시면 되시고, 이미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라면 타전공 학위 제도로 사십팔 학점만 이수해주시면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다만 최종 학력에 따라서 필요한 학점은 크게 달라지니 이 부분은 개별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확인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학위를 취득하시게 될 경우 기사 및 산업기사의 응시 조건에도 충족되실 수 있기 때문에 추후 소방 관련 자격증 취득 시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이외에 소방공무원뿐만 아니라 관련된 여러 분야로 진출이 가능하며 소방안전관리사, 소방시설 설치 및 유지관리 등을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분야로도 진로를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방안전 컨설팅 회사나 교육기관 등에서도 취업 기회들이 폭넓게 열려 있으며 국가적인 안전규제가 강화됨에 따라 소방안전관리와 관련된 직무의 중요성은 앞으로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소방공무원 되는 방법과 특채 조건, 그리고 학점은행제로 소방학 전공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이 소방학을 준비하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생기셨다면 화면 상단이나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상담 링크 통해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